네, 저는 서중마을 체험마을 위원장 강남은입니다.
네. 아,
어촌계는 110가구 되고요.
110가구.
200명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. 2013년도 전국 어촌체험마을 전진대회에서 우리 마을이 대상 탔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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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상을 받으셨다고.
예, 대통령상은 또 우리 어업인의 날 2014년도 4월 1일 날 제가 또 수상을 했습니다.
네. 네.
우리 마을은 자랑하고 싶은 얘기는 젊은이가 많다는 거.
아, 그래요?
한 40명 정도 됩니다.
아, 그러세요.
요즘 그 마을에 다 떠나고 노인들밖에 없는 우리 마을은 들어오는 그 마을이에요. 전복, 김, 집회 여러 가지 막 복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지금 우리 마을인 특색이 있다 보니까 바다 위에 펜션을 지어가지고 남다르게 펜션을 지금 해가지고 아주 성황리에 잘 되고 있습니다.
아, 저 빨간 게 바다 위에 펜션인가요? 예, 예.
근데 저는 그 인터넷에다가 손님 왕이다 하고 그렇게 표현을 만들어가지고 오신 분한테 친절하게 해줍니다. 그러니까 선장 좋다고 또 그 인터넷도 뜨고 그런 것이 참 기분이 좋습니다.